안녕하세요. 한정인 팀장입니다. 저희가 오늘은 경기도 광주시 신현동의 전원주택을 이제 안내를 해드려 나왔습니다. 이곳은 대단지로 해서 총 55세대가 형성될 예정인데요. A타입, B타입으로 해서 두 가지 타입이 나오는 그런 주택입니다. 저희가 오늘 안내해드릴 집은 B타입으로 해서 2층 구조, 그리고 대형 멀티룸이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대지 면적은 120평, 그리고 연면적도 2층 구조로 해서 120평으로 나오는 그런 구조입니다. 기반 시설도 굉장히 좋은데요. 도시가스, 상하수도, 오폐수 직관으로 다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곳 현장은 약간의 이제 경사도가 있어서 자차 있는 분들한테 추천을 드리고 싶은 곳이고요. 자차가 있으시면 판교나 분당까지는 약 15분 거리면 이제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바로 단지 내 밑으로 내려가시면 판교까지 가는 일반 버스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초등학생 자녀가 있는 분들은 바로 앞에 이제 광명초등학교가 한 1km 정도만 가시면 광명초등학교를 이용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이곳 현장은 대지 조망권에 따라서 분양가가 좀 상이한데요. 저희가 오늘 안내해드릴 샘플하우스는 17억으로 분양가가 책정되어 있습니다. 네, 이제 저희가 주차장부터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가실게요.
네, 저희가 이제 주차장부터 안내를 해드릴게요. 주차장은 이렇게 해서 길게 안쪽까지 해서 3대, 4대 정도 가능하세요. 그래서 우리 집 주차장 4대 가능하고 위에 보시면 라인 조명까지 예쁘게 들어와 있어요. 저 안쪽에 수도랑 전기까지 잘 빠져 있습니다. 현관문으로 바로 들어갈게요. 전실이 굉장히 넓게 잘 나와 있고요. 신발장이 또 안 보이죠? 신발장이 어디 있을까요? 이 안쪽에 보면 문이 있어요. 여기 문을 열고 들어오면 별도의 또 이렇게 신발장이 되어 있어요. 신발장이 기역자로 해서 이렇게 충분하게 수납이 가능할 수 있게끔 넓게 되어 있고, 또 여기에 앉아서 신을 수 있는 벤치 의자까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오셔서 여기 이제 거울 하나 정도 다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안쪽으로 쭉 들어오시면 여기에 또 출입문이 하나 또 있거든요. 한번 열어볼게요. 여기는 저희가 안으로 들어가서 한번 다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중문은 이렇게 이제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설계가 되어 있고, 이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여기가 이제 바로 멀티룸이에요. 저희 신발장에서 안내해 드렸던 문이 별도의 또 문이 여기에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안으로 해서 들어오실 수도 있고, 아니면 바로 이제 저희 1층으로 바로 올라가실 분들은 저쪽에 주출입문으로 해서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멀티룸이에요. 그래서 이 공간도 굉장히 넓게 잘 나와 있어서 저는 여기에 아이들 놀이방으로 하셔도 되고, 아니면 뭐 홈짐 이런 거 이용하셔도 좋을 듯 해요. 저는 여기 층고가 지층치고는 높게 잘 나와 있거든요. 위에 층고를 한번 재드려 볼게요. 260 정도 나오고요. 위에 천장에 보시면 LG 휘센으로 해서 다 시스템 에어컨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이 여기가 게스트 화장실이에요. 비데 또 설치가 되어 있고 아메리칸 스탠다드로 해서 세면대 그리고 거울 원형으로 해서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바로 안으로 들어오시면 여기가 이제 더 대박이에요. 이 안쪽에 이렇게 넓은 멀티룸이 있어요. 1차 때는 여기보다 좀 작았거든요, 사이즈가. 근데 지금은 엄청 이제 이 뒤쪽으로 해서 넓게 좀 넓히셨어요. 그래서 넓이라든가 이런 천정도 더 높게 나와가지고 한번 사이즈를 재볼게요. 590 정도 나오고요. 여기에서부터 주방까지 한번 사이즈를 재드려 볼게요. 여기도 거의 800 정도 나와요. 여기 뭐 영화관을 사용하셔도 될 것 같고요. 아니면 음악 하시는 분들 여기에서 드럼 치시고 피아노 치셔도 음악 공간으로 활용하기가 좋으실 것 같아요. 천장에 보시면 바리솔도 이렇게 넓게 되어 있는데요. 여기가 또 색깔별로 해서 조명이 여러 가지 조명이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다양하게 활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소파도 이렇게 대형 소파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 한 10인용 이상을 설치하셔도 공간이 충분하게 나올 것 같아요.
또 이렇게 또 책상 하나 놓으시고 여기 이제 사무 공간으로 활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이 안쪽에 보시면 또 팬트리장이 있어요. 그래서 다양하게 여기 이제 잔짐을 놓으셔도 되고요. 여기에 이제 레저용품 갖다 놓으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바로 옆이 홈바예요. 홈바라 그렇게 넓지는 않은데 그래도 여기에서 이제 와인 한 잔 정도 이렇게 즐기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고요. 싱크볼도 또 깊게 되어 있고 밑에 보시면 다 이렇게 하부장도 수납장이 충분히 하실 수 있게끔 나와 있어요. 아, 여기 좀 아쉬운 부분이 하나 있네요. 조리기구가 없네요. 뭐 인덕션이나 이런 거 하나 갖고 오셔서 여기서 조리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제 이렇게 멀티룸 공간은 다 안내를 해드렸고요. 바로 1층으로 올라갈까요? 여기 공간도 하나 있다. 아, 여기는 계단 밑에 이제 이렇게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이 있네요. 여기 뭐 청소기나 휴지 같은 거 이런 거 넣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바로 1층으로 올라가겠습니다. 네, 1층으로 올라왔습니다. 1층은 거실하고 주방으로 해서 분리형으로 되어 있어요. 1층에 이제 방은 없고 2층으로 해서 다 이제 방이 몰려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바로 거실부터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거실도 이렇게 네모 반듯하게 사이즈가 잘 나와 있고요. 바닥은 원목마루, 그리고 벽면은 다 도배 마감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전창이 이렇게 크게 되어 있어요. 샤시는 LX 2중 창호로 되어 있습니다. 천정에 역시 LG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이쪽으로도 저희 이제 테라스로 나갈 수 있는 공간이거든요. 근데 지금 비가 오는 관계로 저희가 주방에서 아예 나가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이제 이어서 저희 바로 이제 주방을 안내를 해드릴게요. 와, 여기가 다 주방이에요. 주방이 엄청 크게 나와 있고요. 바로 여기가 다이닝 공간인데 다이닝 공간에도 한 8인용 식탁 충분히 배치하실 수 있는 그런 넓이에요. 밑에 수납장 충분히 나와 있고요. 여기 아일랜드 식탁이 이렇게 넓게 되어 있어요. 근데 이제 상판은 엔지니어 스톤으로 이제 마감이 되어 있고, 싱크 볼도 이렇게 깊게 되어 있습니다. 3구 인덕션 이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는 이제 후드가 다운 드래프트로 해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뒤에 보시면 이렇게 화이트 톤으로 해서 수납장이 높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하나씩 한번 열어볼게요. 여기는 이제 가지고 계시는 냉장고 설치하실 수 있게끔 빈 공간으로 놔뒀거든요. 근데 좀 아쉬운 게 이거 문을 열었다 닫았다 하면 조금 불편함이 있잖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히든 도어로 했으면 더 편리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그리고 여기도 이제 김치냉장고 자리고요. 또 이 옆에 수납은 또 홈바로 되어 있네요. 근데 여기도 역시 좀 아쉽긴 해요. 히든 도어가, 그죠? 바로 옆이 이제 팬트리장 같아요. 여기가 이제 팬트리장이네요. 이렇게 팬트리장 이제 설치가 되어 있고, 이곳도 팬트리장이잖아요. 이 바로 옆에도 역시 또 이렇게 팬트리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수납은 충분히 가능하실 것 같아요. 이곳은 다 이렇게 수납을 하시고 안 보이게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게끔 해놔서 오히려 주부들이 다 숨겨놓을 수가 있어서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옆이 이제 보조 주방이에요. 보조 주방에도 역시 이제 싱크볼 깊게 되어 있고 조리대도 이렇게 넉넉하게 되어 있습니다. 뒤에 이제 수납장도 충분히 되어 있는데 여기가 또 뭘까요? 전자레인지 다이가 여기 있네. 여기 있으면 좀 동선이 불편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메인 주방에 있었으면 더 편했을 텐데 조금 아쉽긴 하네요. 저희 이제 테라스로 한번 이제 나가볼게요. 네, 저희 이제 테라스로 나왔습니다. 오늘같이 비 오는 날은 이렇게 포치가 있으니까 여기에 어느 정도 이제 눈, 비 안 맞고 나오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앞에까지 해서 데크가 넓게 설계가 되어 있어요. 저희가 아까 거실에서 안내해드렸던 데크 공간이 이렇게 기역자로 연결이 돼요. 포치 공간이 더 앞쪽으로 해서 넓게 되어 있어서 이만큼의 이제 눈비 안 맞고 나오실 수가 있어서 티테이블 같은 거 넣으셔서 여기에서 차 한잔 하실 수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저희가 외관을 설명을 드릴게요. 외관은 세라믹 사이딩으로 해서 이렇게 이제 좀 골드빛 나는 색깔로 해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잔디마당은 이렇게 좀 직사각형으로 좀 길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현재는 나무가 식재가 되어 있지는 않은데 오셔서 조경 이렇게 꾸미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마당이 이제 좀 길게 나와 있다 보니까 아이들 수영장이라든가 반려견 뛰어놀 수 있는 그런 크기는 충분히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울타리는 이렇게 되어 있어서 어느 정도 사생활 보호는 가능하고요. 방향이 남서향으로 되어 있어서 하루 종일 여기는 이제 채광이 굉장히 잘 들어올 것 같아요. 이제 다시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다시 이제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저희가 이제 바로 여기 공용 화장실이 또 빠졌잖아요. 이곳이 공용 화장실이에요. 이곳은 지하 멀티룸 화장실 크기랑 똑같네요. 일체형 비데, 그리고 세면대, 원형 거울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 바로 옆에 여기도 수납 공간이 있어요. 이렇게 이제 수건 넣으실 수 있게끔 수납 공간 되어 있고, 바로 옆이 또 이제 여기도 계단 밑에 깊게, 여기 깊게 되어 있네.
이렇게 수납이 되어 있는데 보일러실 겸 같이 수납 공간을 만들어 놓으셨네요. 그래서 안쪽에 보일러 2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1층은 다 안내를 해드렸고 저희 이제 바로 2층으로 올라가겠습니다. 네, 2층으로 올라왔습니다. 2층은 다 이제 방 3개로 형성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마스터룸 그리고 이제 작은 방 2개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어요. 저희가 바로 이제 마스터룸부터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와, 여기 들어오자마자 조명도 예쁘지만 저는 이 층고가 눈에 확 들어오네요. 층고가 엄청 높아요. 그래서 층고부터 한번 사이즈를 재드려 볼게요. 이 층고가 높다 보니까 개방감도 굉장히 좋네요. 제일 높은 곳이 350 정도 나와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조명도 예쁘게 되어 있고 또 LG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어요. 여기 폭도 거의 500 정도 사이즈가 나와요. 그래서 메인 침대 이렇게 퀸으로 누셔도 사이즈 충분히 나올 것 같아요. 여기 폭은 거의 400 정도 나옵니다. 여기는 또 이렇게 헤드 부분을 이렇게 가림막으로 해놨네요. 그래서 딱 메인 침대 여기다 놓고 그러면 여기를 헤드 부분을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 뒤쪽이 또 드레스룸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드레스룸이에요. 드레스룸이 깔끔하게 일자로 해서 한 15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15자 정도 설치가 되어 있고 바로 앞에 이렇게 화장대까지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고 바로 옆이 이제 화장실이에요. 여기는 화장실이 분리형이네요. 이쪽은 샤워할 수 있는 샤워기, 그리고 건식용 세면대, 이 안쪽도 이제 건식용으로 일체형 비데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이제 안방에서 나갈 수 있는 발코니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저희 한번 나가볼게요. 작지가 않거든요. 오늘같이 비 오는 날 딱이네요. 딱 이렇게 포치 공간이 다 이렇게 비 안 맞게끔 해주니까 깔끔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이어서 저희가 이제 중간방을 좀 안내를 해드릴게요. 현재 이렇게 DP되어 있는 거는 오셔서 요거는 이제 설계를 따로 별도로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여기는 딱 이렇게 자녀분 사용하실 수 있는 침대, 싱글 베드 넣으시고 이쪽에 책상 넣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이즈가 360 정도 나오고요. 360 정사각형이에요. 네, 이어서 바로 옆방을 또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여기도 역시 층고가 굉장히 높게 잘 나와 있어요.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잘 되어 있고요.
여기도 360 정도. 조금 전에 방 보셨던 방 크기랑 비슷한 것 같아요. 여기도 300 거의 70. 여기도 정사각형 정도 사이즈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저희가 바로 또 여기는 2층 화장실이거든요. 화장실 가시기 전에 세탁실이에요. 건식용으로 세탁실이 되어 있어서 위아래 직렬로 해서 세탁기 넣으시면 될 것 같고, 여기도 역시 건식용 세면대가 밖에 나와 있어요. 그리고 분리형으로 해서 바로 옆에 이제 용변기 또 별도로 되어 있고, 그렇게 되면 여기가 이제 샤워실이겠죠. 이렇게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 매립형으로 별도로 되어 있고요. 여기가 이제 욕조로 되어 있어요. 근데 욕조가 월풀 욕조인데요. 저희가 이렇게 해서 이제 오늘은 신현동에 있는 고급 전원주택을 이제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여기는 이제 대형 멀티룸이 있고요. 또 2층 집이다 보니까 또 마당도 굉장히 넓거든요. 그래서 이런 집을 찾는 분들은 저희 위에 번호로 전화를 주세요. 그럼 저희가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한정인 팀장이었습니다.